문신 제거가 불가능한 부위는 없어요. 어디든 가능한데 대신에 조금 위험할 수 있는 게 눈입니다. 눈 부위에 문신을 제거할 때는 진짜 좀 조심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피답연구소 현수환입니다. 지난번 풍선 타투 제거 영상을 보고 문신 제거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오늘은 문신 제거 큐 앤 에이를 준비해 봤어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을 이야기 쉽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프랙타트라고 하는 기법인데요. 일반적으로 문신에다가 레이저를 쏘게 되면 거기가 하얗게 변합니다. 안쪽에 있는 잉크가 확 타게 되면서 위쪽에 버블 같은 걸 형성하게 돼요. 일종의 막같이 생긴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제 레이저가 그 흰색 버블에 맞게 되면 레이저가 산란되거나 그 밑에 잉크까지 도달하지 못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문신 제거 효과가 살짝 떨어지겠죠. 그래서 의사들이 되게 많이 고민하다가 이 버블을 빼내면, 이 가스를 빼내면 효과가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이제 fractional 레이저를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그러면 미세한 구멍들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전에 버블을 만들었던 그 가스가 그 통로로 이렇게 배출되게 되면서 아래쪽에 있는 잉크에 레이저가 조금 더 쉽게 도달하게 되고 효과도 더 좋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것의 장점은 일단 기본적으로 시술 횟수가 좀 많이 줄어듭니다. 여러 논문을 읽어봤을 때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감소된다 라고 써져 있던데 제가 임상적으로 느껴봤을 때는 그 정도까지는 안 되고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감소되는 것 같아요. 어쨌거나 유의미하게 줄어드니까 이런 거는 미리미리 해드리는 게 좋겠죠. 제거가 가능은 한데 조금 어렵습니다. 사용하는 레이저 파장대마다 반응하는 색소가 달라서 그런 건데요. 어, 제가 사용하고 있는 피코슈어는 칠호 파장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칠백오십오 번대 파장을 사용하면서 제가 이게 색소 치료에 너무 좋다 이런 식으로 계속 말씀해 드렸는데요. 멜라닌 색소에 특정하여 반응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게 반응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멜라닌 색소에 특정하여 반응한다. 다르게 말하면 다른 색소에 반응하지 않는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검정색 색소에는 굉장히 반응을 잘 해요. 근데 붉은색 색소나 아니면 다른 색깔 색소들은 그렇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붉은색 색소는 또 어떤 파장을 사용해야 되냐면 오백 번대 파장을 사용하게 되면 좀 잘 지워지고요. 또 초록색 이런 것들은 또 이제 칠백 번대 파장이 또 괜찮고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타투를 받으실 때 컬러풀하게 받으시는 거 되게 예쁘고 좋은데 나중에 지울 것까지 생각하신다면 단색으로 받는 걸 조금 추천드려요. 문신 제거가 불가능한 부위는 없어요. 어디든 가능한데 대신에 조금 위험할 수 있는 게 눈입니다. 보통 아이라인 문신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눈 부위에 문신을 제거할 때는 진짜 좀 조심해야 됩니다. 문신을 제거하는 레이저는 검은색에 제일 잘 반응을 하고요. 이런 레이저가 동공에 맞는다면 조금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라인 문신처럼 눈 가까이에 문신을 제거할 때는 안구를 보호하기 위한 아이쉴드라는 특수 제작 렌즈를 착용한 후에 레이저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문신 제거에 대한 궁금증 어느 정도 해결이 됐을까요? 문신은 이제 나를 표현하기 위한 정말 좋은 수단 중 하나지만 지우고 싶은 경우가 생기기도 하죠. 그럴 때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의료진과 상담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피답연구소 현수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